안녕하세요. 로하스 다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예쁜 바위솔 판매 영상 올려볼게요. 그럼 제일 먼저 요 앞에는 루즈 바위솔이에요. 예, 얼큰이고요. 자구 잘 치는 아이들이니까요. 아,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. 루즈 바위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. 요 아이는 주얼리 바위솔이에요. 지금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자구 잘 치는 아이들이고요. 색감도 너무 예쁘죠? 주얼리 바위솔 요 아이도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. 요 아이는 아라크노 이데움이요. 노지에서 키우기 수월한 아이니까요. 요 아이도 한번 키워보세요. 아라크노 이데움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. 요 아이는 거미줄 바위솔이에요. 거미줄 아주 제대로 잘 친 것 같죠? 이 아이도 자구 몇 개씩은 다 달렸고요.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능견 바위솔이요. 워낙 생명력 좋고요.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이지만 이렇게 자구 많이 치고 이렇게 색감 물들면 아주 예뻐요. 능견도요. 물들어가고 있어요. 이 아이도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솜털 바위솔이요. 예, 자구 이 아이도 많고요. 예, 색감도 이 아이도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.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일리언 바위솔이요. 얼굴이 아주 예쁘죠? 자구 더 많이 달린 아이들도 있고요. 윌리엄 바위솔 이 아이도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캥거루 바위솔이에요. 자구 이렇게 많이 나온 아이들도 있고요. 이렇게 얼큰이로 색감이 예쁜 아이들도 있어요. 월동 잘하고요. 번식 잘하는 아이니까요. 이 아이도 한번 키워보세요. 캥거루 바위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블랙탑 바위솔이요. 멋지게 생겼죠? 블랙탑 바위솔 이 아이도 월동 잘하고요. 멋지게 생긴 아이예요. 이 아이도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. 블랙탑 바위솔이요.
이 아이는 몽골 바위솔이에요. 잠에서 많이 깨어났고요. 이렇게 초록초록이로 자구들이 많아요. 몽골 바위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브론즈 파스텔이요. 이렇게 외두인 아이들도 있고요. 이렇게 자구 하나씩 단 아이도 있고요. 자구 잘 치는 아이예요. 브론즈 파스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. 여기까지가 이천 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는 red and green이요. 색감도 예쁘고요. 자구 이렇게 빙둘러서 많아요. 이 아이도 솔방울 까고요. 자구 떨어지면 흙 위에 올려놓으시면 뿌리 잘 내리는 아이예요. Red and green 이 아이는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아스트리트요. 이 아이도 솔방울 까고요. 그린하고 좀 닮긴 했는데 예, 물드는 모양도 좀 다르고요. 예, 이 아이가 red and green, 이 아이는 아스트리트예요. 아스트리트 이 아이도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문안방에서 월동을 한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. 많이 안 남았어요. 연화 바위솔 이 아이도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포천 바위솔이요. 지금 깨어나고 있는 중이고요. 다 깨어나면 색감 아주 예뻐요. 포천 바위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펜슬 바위솔이요. 이 아이도 아주 많이 깨어났어요. 색감도 예쁘죠? 펜슬 바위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렇게 외두인 아이들은 작품 만드실 때 쓰시면 더 예쁘고 멋진 작품 만들 수 있어요. 펜슬 바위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유토피아요. 유토피아도 다 외두인데요. 색감도 예쁘고 이 아이도 작품 만드실 때 쓰시면 예쁠 것 같아요. 유토피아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
이 아이도 많이 깨어났고요. 문안방에서 월동한 하베더 보이예요. 많이 깨어났어요. 아, 요즘 아이들 색감이 정말 예뻐요. 하베더 보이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카페 바이솔이요. 아, 자구 엄청 많고요. 이 아이도 거의 다 깨어났어요. 아, 자구 엄청 많죠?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얼큰이로도 멋지게 크는 왕관 바이솔이고요. 이렇게 어쩌다 자구 달린 아이들도 있어요. 지금은 자구 없는데 자, 이 아이도 자구 잘 치고요. 근데 이 아이는 얼큰이로 클 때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왕관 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레인보우요. 아, 색감이 아주 예쁘죠? 레인보우 이 아이도 문안방에서 월동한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아주 예쁘네요. 레인보우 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청거미 바이솔이요. 이렇게 자구 많아요. 청거미 바이솔 색감이 거미줄하고 조금 다르죠? 이 아이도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선버스트 바이솔이요. 자구 많이 나온 아이들도 있고요. 예, 자구 이렇게 없는 아이들도 자구 칠 때 됐으니까요. 자구는 금방 늘어날 거예요. 선버스트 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문어 바이솔이요. 지금 이렇게 안에서 자구가 막 나오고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요. 문어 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그린 게이블이에요. 색감이 많이 예뻐졌죠? 그린 게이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마호가니요. 마호가니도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던데 이 아이는 아직이고요. 자구 트는 아이들도 많고요. 자구 이 아이도 잘 치는 아이예요.
아, 이 아이 자구, 예, 지금 치는 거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자구 많이 나오는 아이예요. 마호가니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로즈봉황이요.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사천 원 판매하는 아이도 있어요. 그 아이가 자구 많아요. 이 아이는 피그니즈 바이솔이요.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. 자구도 많고요. 피그니즈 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브라우니 바이솔이요. 이 아이도 자구 아주 많아요. 요즘 아이들이 예쁘게 이렇게 물들어서 예, 먼저 영상 찍을 때보다 훨씬 더 예뻐졌어요. 브라우니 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. 여기까지가 삼천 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. 요 앞에는 갤럭시 바이솔이요. 이렇게 자구 여러 개 달린 아이들도 있고요. 자구가 적게 달린 아이들은 이렇게 송이가 좀 크고 그래요. 예, 색감도 예쁘죠? 갤럭시 바이솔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도미닉스 바이솔이요. 이렇게 자구 보이시죠? 이렇게 자구 지금 이 아이도 자구 치고 있고요. 얼큰이일 때가 더 예쁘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도미닉스 바이솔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. 와, 포토레드 와인인데요. 아주 예쁘죠? 이렇게 자구 많고요. 색감도 아주 예쁘게 지금 물들고 있어요. 포토레드와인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에드워드 벨즈요. 아주 색감 예쁘죠? 예, 캔디 같아요. 이렇게 아주 예뻐요. 에드워드 벨즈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테라코타 베이비요. 정말 예뻐졌어요. 월동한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테라코타 베이비인데 예, 묵은 아이예요. 지금 요 보여드리는 아이가 테라코타 베이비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.
이 아이는 아폴로그 플로즈예요. 이 아이도 자구 몇 개씩 다 있고요. 예, 색감도 아주 예쁘죠? 아폴로그 플로즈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아델헤이드요. 아, 멋지죠? 이렇게 얼큰이고요. 자구 나오는 아이들도 있는데요. 이렇게 얼큰이들이 더 예, 멋지게 몸이 생겼어요. 아델헤이드 가격은 사천 원이요. 이 아이는 원종 능유예요. 자구 이렇게 하나씩 뭐 몇 개씩 달린 아이도 있고요. 원종 능유 이 아이도 사천 원이에요. 예쁘게 이 아이도 물들고 있어요. 여기까지가 사천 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. 와, 이 아이도 멋지죠? 이 아이는 발키리예요. 이렇게 자구 얼큰인 아이도 있고요. 자구가 많이 달린 아이도 있어요. 발키리 바위솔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. 아주 멋지게 생겼죠? 이 아이는 파인콘이요. 이 아이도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. 자구 이렇게 몇 개씩은 다 달렸어요. 파인콘 바위솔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색감도 예쁘고요. 묵은 연정이에요. 예, 이 아이 삼천 원 판매하는 아이도 있고요. 이 아이는 가격 오천 원이요. 연정 발키리 파인콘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데블스푸드요. 이렇게 얼큰이로 아주 멋진 아이고요. 예, 예쁘죠? 데블스푸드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. 제가 골드 바위솔이랑 색슨 바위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골드 바위솔이에요. 색감이 아주 요즘 너무 예뻐요. 이 사이즈는 이만 원이고요. 저희가 지금 키우는 아이들이 많은데 예, 만 오천 원 아이도 있고 만 원 아이들도 있어요. 예, 주문하시면 제가 사진은 전송해 드릴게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크는 아이들이에요. 골드 바위솔이요. 지금 크는 아이들 많고요. 이제 색슨 바위솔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 아이는 색슨 바위솔이에요. 색감이 이렇게 나오면 최상급이에요. 금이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. 색슨 바위솔 가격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. 지금 크는 애들 많으니까요. 제가 조금 더 크는 대로 아이들 올려볼게요. 이 아이들이 색슨 바위솔이에요. 이 아이는 치즈케이크 바위솔이에요. 먼저도 한번 올렸었는데요. 색감이 치즈처럼 물이 든다고 해서 치즈케이크 바위솔이에요. 요 정도 사이즈로 저희가 만 오천 원 판매하고 있어요. 이쪽 아이들은 살짝 좀 작아서요. 지금 판매할 아이들은 한 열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하벤지크 테우펠이요. 그새 더 많이 예뻐졌죠? 하벤지크 테우펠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알도모루요. 이 아이도 이만 원이고요. 알케미스트 이 아이도 이만 원이에요. 색감이 예쁘게 나와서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 아이는 테소로 바위솔, 이 아이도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. 이 아이는 크랜베리 칵테일이요. 멋지고 아주 예쁘게 생겼죠? 크랜베리 칵테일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. 이 아이는 훨아이긱 바위솔이에요. 그새 더 크고 멋져졌죠? 훨아이긱 바위솔 가격은 십만 원이에요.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